제가 여러분의 시행착오 끝에, 아유 뜨거라, 드디어 이렇게 이빨을 맞추었습니다. 어떻게 맞추었느냐면 이 통 입구를 불에 열을 가해 가지고 안으로 호스가 쑥 들어가게끔 작업을 <laughs> 했습니다. 아, 정말 이 도시 자연인의 이 도전은 끝이 없습니다. 이렇게 하면 어휴, 힘을 지금 아주 많이 받고 있기 때문에 이제 빠질 일이 거의 없어요. 그래도 이게 나중에 물살이 세면 여기 힘을 많이 받기 때문에, 아유, 테이프가 왜 이렇게 힘이 없죠? 이 정도 하면 이제 힘을 많이 받겠죠. <laughs> 완성됐습니다. 그러면 여기에 요 구멍에 쭉 보면 요 구멍을 제가 내놨어요. 여기에 이제 안성맞춤인 이 세탁 망이죠. 요 망을 이쪽에는 지퍼가 없나요? 아, 없네. 자, 그러면 이 상태에서 물이 이렇게 이제 흙이나 모래, 찌꺼기가 안 들어오도록 하기 위해서 이렇게 합니다. 이렇게 하고 이제 이 끈으로 가지고 여기를 다시 묶어줘야 돼요. 묶어줘야 되는데, 이렇게 해야 되겠네요. 힘을 받을 수 있도록. 이게 묶는 게 조금 애매한데 이렇게 한번 묶어 보겠습니다. 여기도 한번 묶고, 다음 중간에도 한번 더 묶겠습니다. 근데 이게 중간에 묶는 게 의미가 별로 없네. 여기 애매해요. 그죠? 안 묶어도 될 것 같기는 한데, 그래도 더 단단하게 하기 위해서 이런 식으로 한번 더 묶어 보겠습니다.
이러면 뭐 아주 튼튼하죠? 됐죠? 자, 이 상태로 이제 이걸 저 위에 묻으면 물이 여기로 들어와서 이제 나오겠죠? 자, 한번 보십시오. 어떻습니까? 돈 10원도 안 들이고 집에 버리려고 놔놨던 요 세제통을 활용해서 여기는 열을 가해 가지고 아주 야물게 이제 안 빠질 것 같아요. 오늘 시행착오 여러 번 겪어서 완성한 작품입니다. 잠시만 이제 제가 이걸 들고 산으로 올라가서 다시 이제 한번 묻어 보겠습니다. 그래서 나중에 물이 나오는 장면을 다시 한번 보여드릴게요.